뉴스 속 경제 이슈는 더 쉽고 깊게, 최신 고용 동향은 더 빠르게 전해드리는 고용브리핑 삼육오 시간입니다. 신새롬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이슈 준비하셨나요?
네, 오늘은 MZ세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기업들이 MZ세대 직원을 육성하고 이들과 소통하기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왜냐하면 MZ세대가 산업의 핵심 인력으로 떠올랐고 또 주요 소비층이기 때문입니다.
음.
이 기업들은 MZ세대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반영하기 위해서 별도의 조직을 꾸리고 또 경영진과 직접 소통 창구도 만들면서 전에 없던 혁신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MZ세대의 존재감이 기업 내에서 더욱 커지고 있는 거죠. 이슈픽에서 MZ세대 짚어봅니다.
네, MZ세대. 사실 회사 내에서 실무를 가장 많이 하는 사실상의 허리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 MZ세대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서 이천 년대생 초, 이천 년대 초 출생한 밀레니얼 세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 출생한 Z세대를 아우르는 말이죠. 약 천칠백만 명으로 국내 인구에서는 삼십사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국내 주요 기업 임직원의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추산됩니다. 일부 대기업에서는 이 MZ세대의 비중이 팔십 퍼센트에 이르기도 하고요.
오.
이렇다 보니 MZ세대를 이해하지 않고서는 기업의 미래가 없다는 이야기도 이해가 됩니다.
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구십 년대생들, MZ세대 조직 문화 참 적응하기 어렵고 소통도 어렵다 이런 분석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좀 상황이 많이 달라졌네요.
맞습니다. 이젠 오히려 기업의 신사업을 이끌고 또 조직 문화 전반을 혁신하는 키워드로 떠올랐습니다.
음.
국내 기업들은 MZ세대의 아이디어를 발굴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도입하고 소통 창구를 늘리고 있는데요. 최근 기업에서 히트친 상품, 상품들을 보면 바로 이런 MZ세대가 중심이 된 별도 조직에서 나온 사례가 많다고 합니다.
음.
이 삼성전자는 MZ세대와 경영진이 직접 소통하는 창구를 따로 운영 중이고 이곳에서 나온 의견들은 실제 사업 성과로 연결된다고 합니다. 스마트폰처럼 세로로 시청이 가능한 티비도 바로 이 조직에서 나와서 히트를 치게 된 거죠.
어. 어, 특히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필요한 곳에서는 이 엠지세, 엠지세대들의 활약이 더 돋보이지 않을까 싶네요.
네, 이런 현상은 이 MZ세대가 주요 소비층으로 떠오른 것과도 무관하지 않은데요.
음.
얼마 전 품절 대란을 일으켰던 무선 이동식 티비 혹시 아시나요?
아, 그쵸, 알죠.
네, 이 제품의 경우에도 LG전자 내에 있는 MZ세대가 중심이 된 조직에서 상품 기획부터 디자인, 마케팅 전 부분을 다 주도했다고 합니다.
어.
현대차그룹도 별도의 조직을 꾸리고 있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역시 MZ세대 주도로 기업문화 혁신을 위한 팀이 있습니다. 포스코 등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고요. 이 MZ세대에게 더 적극적으로 배우기 위한 바람, 즉 역멘토링 바람도 뜨겁습니다.
아, 원래 회사 입사해서 선배들이 라떼는 말이야 라고 하면서 이제 이게 풍자적인 표현으로까지 나왔잖아요.
맞습니다.
라떼 한 잔 들고 이야기를 하면서.
네. 네.
근데 요즘에는 이제 반대로 요즘엔 말이죠. 이렇게 하면서 엠지 세대들이 오히려 이야기를 해주는 그런 상황이 된 거네요.
음. 네. 선배가 후배를 가르쳐주는 멘토링은 이제 다소 퇴색됐고 젊은 사원이나 대리급이 고위 경영진까지도 지도하는 겁니다.
아.
엘지그룹의 계열사 대다수는 임직원들까지 직접 나서서 신입 사원들에게 엠지세대의 언어와 소통 방법 관련한 코치를 받기도 했고요. 포스코에서는 연차가 낮은 엠지세대 직원과 실장급의 임원이 한 팀이 돼서 트렌드를 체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사내에서도 세대 간 공감대를 형성할 수도 있고 또 상명하복의 보수적인 조직 문화를 최신 트렌드에 맞게 바, 바꾸는 방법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거죠.
음. 네. 회사 내에서 이렇게 엠지세대 의견에 힘이 실리면서 이제는 인재도 직접 뽑는다면서요?
네, 저 때만 해도요.
<laughs> 여기서 나와요.
<laughs> 네, 저 때만 해도 면접장에 들어가면 열 명이면 열 명 다 십 년 이상 된 간부진들이 대다수였는데요.
그쵸.
최근에는 면접관의 평균 나이가 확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 롯데백화점의 경우에는 올해 상반기 신입사원 채용 면접을 삼 년에서 오 년 차 엠지세대 사원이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 기업의 주요 타깃인 엠지세대 시각에서 함께 일하고 싶은 동료를 선발한다는 의미겠죠. 또 씨제이그룹과 홈플러스 역시 이 롯데백화점처럼 엠지세대 직원이 면접관으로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와, 정말 저희 때는 상상도 못할 만한 그런 기업 문화가 생겨나고 있네요.
네.
엠지세대가 이렇게 점차 기업의 핵심 인력으로 나서게 되면서 정말 기업 입장에서는 점점 더 붙잡고 싶은 인력이 될 것 같은데 오히려 반대로 엠지세대들은 기업에 오래 머물지 않는 그런 분위기라면서요.
네, 일 년 이내에 퇴사하는 비율이 높다거나 초단기 임시직을 선호하는 이들이 많다는 소식은 앞서서도 전해드렸죠.
아.
이제 기업은 경영 전략과 비즈니스 목표에만 몰두하기보다는 엠지세대 직원들이 바라는 회사를 만드는 데 귀 기울여서 업무 환경을 개편하는 데도 중점을 둬야 할 시점입니다.
음. 네.
최근에 많은 기업이 업무 평가에 따라 성과금을 지급하고 또 직무 체계를 수평적으로 개편하고 조직 문화를 이처럼 개편하는 노력도 다 여기에 따른 변화입니다.
음, 기업들이 이렇게 조직 문화를 바꿔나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엠지세대들이 줄 이탈하는 현상이 생겨나기도 하는데 이건 왜 그런 건가요?
네, 한 설문조사 결과를 좀 살펴볼게요.
네.
현재 직장에서의 향후 근속연수에 대해 물었을 때 엠지세대 사이에서도 크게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어.
삼 년 미만이라고 응답한 비율이 엑스세대와 전기 밀레니얼까지는 이십 퍼센트대로 나타났는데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에 태어난 제트세대는 칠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Z세대 직장인이 사회에 진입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이직을 고려한다라는 거 굉장히 높은 수치네요.
네. 맞습니다. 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엠지세대는 한 회사에 오래 다니지 않는다? 이렇게 정형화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어.
왜냐하면 평생 직장이라는 말이 사라진 현실 또 반영됐고 또 회사에 대한 개념 자체가 그만큼 많이 변화한 거죠.
음.
이제 더 이상 과거처럼 장기 근속하는 회사는 좋은 세대, 좋은 회사 이런 의미가 이제 엠지세대에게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된 겁니다.
네. 네. 그렇다면 엠지세대가 가장 가치 있게 생각하는 회사의 조건은 뭘까요?
네, 엠지세대가 중요시하는 것 바로 나. 즉 개인의 성장입니다.
나. 어.
엠지세대에게는 연봉과 복지만큼 중요한 가치가 바로 성과평가입니다.
아.
엠지세대 직원에 대한 성과평가와 보상 이슈가 최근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도 이런 이유에서인데요. 지난해 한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성과평가 방식으로 밀레니얼 세대와 엑스세대는 소속팀과 부서의 매출과 실적 평가를 가장 많이 꼽았습니다.
음.
그런데 Z세대의 경우에는 조금 달랐거든요.
어, Z세대 같은 경우에는 나, 개인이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조금 개인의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건가요? 맞나요?
맞습니다.
어.
Z세대 직장인의 경우에는 팀 내 성과보다 나, 개인의 매출과 실적 평가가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음.
성과평가의 기준을 Z세대의 자신의 기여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죠. 이들이 속한 조직이 비즈니스 목표를 달성하는 데 골몰하기보다 구성원 개인의 업무에 대한 비전을 함께 고민해주는 회사를 기대하는 겁니다.
아, 엠지세대 인력 유출을 막으려면 기업으로서는 전 과정에서 변화가 좀 불가피하겠네요.
네, 개인의 일에 대한 성과, 또 그것에 대한 보상, 또 일하는 방식, 이 전면적으로 다양한 방식에서 회사가 추구하고 지향하는 바를 명확하게 알려주고 차별적인 직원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더 중요해진 겁니다. 그런 만큼 우리 회사만이 제공할 수 있는 직원 경험이 무엇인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때입니다.
음. 네. 능력 있는 엠지세대를 잡기 위한 기업들의 체질 개선 시도는 올해도 확산될 전망인데요. 청년들이 역량을 발휘할 수 있게 하는 체질 개선 어디까지 이루어질지 주목됩니다. 오늘 신새롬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